오늘도 평화로운 아침. 토비는 소중한 리본을 정리하고 있어요.
내 리본 오늘도 반짝반짝.
바람이 불고 리본은 테이블 위에 남겨졌어요. 휘익 리본이 날아가고 삐요가 발견했어요.
리본이다, 삐요.
토비가 돌아왔지만 리본이 없네요.
어, 내 리본 어디 갔지?
삐요가 리본을 만지고 있어요. 토비가 화가 났어요.
그거 내 리본이야.
토비는 깜짝 놀라며 다가가요.
주운 거야, 삐요. 돌려주려고 했는데, 삐요.
아, 미안해, 삐요. 오해했어. 괜찮아, 같이 쓰자.
둘은 리본을 나눠 달고 웃으며 걸어가요. 오늘도 사이좋은 토비와 삐요.